네, 특징주 삼천리자전거 한번 보겠습니다. 연이틀 급등하고 있는데 이 급등이 연속성이 있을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사실 이제 그런 부분은 있어요. 최근에 시장이 뭐 지금 당장이 조금 흔들리긴 하는데 그동안 진짜 워낙 좋았잖아요. 워낙 좋았습니다, 진짜로. 중소형주가 거의 폭발적인 상승을 했기 때문에 웬만하면 그냥 사면 수익 나는 요런 장이 이제 형성이 됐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그런 강세장에서는 아무래도 악재보다는 호재에 민감해요. 그래서 뭔가 호재성 이슈가 나오고 그런 이슈와 뭔가를 엮을 수 있겠다라고 시장이 판단을 한다 치면 일단 그쪽으로 수급이 몰리면서 주가가 overshooting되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어제 문재인 대통령의 그린 뉴딜, 그죠? 그린 뉴딜 발언으로 친환경 관련주, 그 다음에 자전거 관련주까지 급등한 것을 보면 그런 부분들을 확인할 수 있다는 거죠. 다만 이제 이런 부분들이 실적 개선으로까지 연결될 수 있을까? 이런 부분은 조금 의심스럽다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일단 정부가 그 그린 뉴딜 정책을 취하기로 했습니다. 이거 뭐예요? 친환경적이면서도 일자리를 창출하면서도 연속성이 있는, 말 그대로 뭐죠? 꿈의 정책입니다. <laughs> 그죠? 근데 사실은 이게 친환경 정책이라는 게 고용이라든지 경기를 한 번에 살릴 수 있는 그런 정책은 아니에요. 어쨌든 시간이 좀 걸려요. 그리고 지금 당장 그 경제 상황이 급박하죠. 돈을 줄 정도로, 그쵸? 긴급재난지원금 다들 받으셨나요? 돈을 줄 정도로 경제 상황이 급박하단 말이에요. 그런 상황에서 친환경과 일자리, 경제 성장을 다 잡겠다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이상론일 수 있습니다. 이건 무슨 말이죠? 그린 뉴딜 정책을 펴겠다고 말했지만 그게 구체적으로 어떤 정책이 될지에 대해선 불확실성은 있어요. 다만 일단 시장은 환호한다라는 거고, 자전거는 이제 친환경이랑도 연결시킬 수 있죠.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이제 급등한 것도 있고, 두 번째로 하나 더 이슈가 있어요. 전동 킥보드 이슈인데 자전거 도로 허용. 길에 보면은 그 전동 킥보드 타시는 분들 있습니다. 킥보드인데 모터 달려갖고 굉장히 빠르죠. 요게 이제 원래는 면허도 필요하고 차도로 다녀야 돼요. 근데 킥보드가 사람이 서서 운전하는 건데 이게 오토바이보다 더 위험해요, 사실은. 그래서 위험성이 계속해서 제기가 됐죠. 그러다 보니까 전동 킥보드가 원래는 자전거 도로를 다닐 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자전거 도로를 허용시킨 거예요. 그게 이제 삼천리 자전거와 알톤스포츠의 급등 요인이었는데, 그럼 전동 킥보드를 자전거 도로로 다니는 게 왜 자전거 업체의 호재냐? 이유는 삼천리 자전거와 알톤스포츠 모두 전동 킥보드를 팔고 있기 때문이죠.
근데 사실 이 부분이 있어요. 자, 전동 킥보드 자전거 도로 허용해 준다고 해서 킥보드 살 생각 없던 사람이 킥보드 삽니까? 아닐걸요? 그죠? 킥보드를 원래 살려고 했던 사람이면 아 좋구나 사겠다 이럴 수도 있어요. 근데 킥보드 살 생각 없던 사람이 요 정책 때문에 킥보드 산다? 이렇게 보긴 어려워요. 그리고 삼천리 자전거와 알톤스포츠는 기본적으로 자전거 업체지 킥보드 업체가 아닙니다. 전동 킥보드 팔아도 매출 영향이 크지 않아요. 그리고 자전거가 보급화되기에 한국은 좋은 여건은 아니에요. 일단 자전거 도로가 끊기거나 아니면은 뭐 중간에 이제 분리되거나 이런 경우가 많아요. 제가 봐도 여의도를 왔다 갔다 하면서 볼 때 자전거 빌려 타시는 분들, 따릉이 빌려 타시는 분들이 편안하게 자전거를 타는 것으로 보이진 않아요. 그냥 가까운 거리니까 후딱 가고 말자 이런 것 같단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 일반 자전거는 판매도 둔화됐을 뿐더러 일반 자전거를 팔아서 실적이 좋아지긴 좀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전거 업체가 취하는 전략이 뭐예요? 뭐 산악자전거, 뭐 전기자전거 이런 거예요. 그래서 좀 고부가 비싼 자전거를 많이 팔아갖고 남기겠다 요건데, 그럼 전기자전거가 앞으로 많이 팔릴 것이냐라면 전기차만큼 성장세를 보이기는 어렵다. 이게 이제 제 관점이에요. 그리고 실적이 보시면 그 삼천리 자전거는 2018년, 2019년 2년 연속 적자입니다. 올해도 흑자 전환 가능성 불투명하고, 알톤스포츠가 1분기에 일단 흑자를 내긴 했어요. 2억. 네, 아주 미미하게. 요게 연속될 수 있을까에 대한 의문은 있어요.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두고 본다면 연이틀 급등은 조금 과도할 수 있겠다. 그래서 기존의 고점이 2019년 3월 이 고점이에요. 그죠? 이 고점까지 왔기 때문에 기술적 부담도 있어요. 물론 다음 주에 이제 추가 상승을 할 수도 있지만 여기서 추가 상승해봤자 한 번 정도? 네, 한 번 정도 나오게 되면은 거의 마무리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지금은 테마성으로 이제 급등했던 섹터고 실적이 동반되지 않는다면 연속성은 좀 떨어질 수 있어요. 다만 최근에 시장이 좋았기 때문에 작은 이슈에 좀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급등했던 부분은 있으니까 이런 부분은 감안해서 좀 매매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